안녕하세요 여러분, 도비입니다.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올리는 시점이 이십삼 년 말일지 아니면 이십사 년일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십삼 년 말이라면 모두 좋은 연말 보내고 계시기를 바라겠고, 만약에 이십사 년이라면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이제 다가올 이천이십사 년도가 기대가 많이 되면서도 지난 한 해를 돌아보게 되는 요즘인 것 같은데요. 우리 모두 작년 새해에 다짐했던 목표 중에 멋지게 달성한 것도 있고 어쩌면 시작도 못하고 흐지부지된 계획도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저도 그랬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다사다난했던 저희의 이천이십삼 년을 돌아보면서 앞으로의 이십사 년도는 어떻게 시작할지 같이 계획도 세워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긴 말하지 않고 바로 시작해볼게요. 음, 저의 이천이십삼 년도는 많은 변화가 있던 한 해였습니다. 먼저 서울로 상경을 해서 서울 집세의 무서움을 실감하면서 이사를 하기도 했고요. 그리고 인턴으로 시작했던 회사에 정규직으로 채용도 되었고 시작한 첫 프로젝트에서 이제 끊임없는 야근의 늪에 빠지기도 했습니다. 평생의 숙제 같았던 운동을 제대로 시작했던 한 해이기도 해요. 올해는 뭔가 전반적으로 크게 크게 보면 힘든 일도 정말 많았지만 그만큼 저라는 사람 자체를 더 이해하고 그리고 사랑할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여러 도전의 순간이 있었던 만큼, 어, 올해 새롭게 생긴 습관들도 꽤 많은 것 같아요. 그 중에서 제가 뽑은 이제 베스트 쓰리 습관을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. 먼저 첫 번째로 정말 만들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습관이 있는데요. 그건 바로 운동 습관입니다. 아까 인트로 때도 말씀드렸던 습관이죠. 음, 제가 만약에 일정하고 꾸준한 소득이 생긴다고 하면은 가장 먼저 하고 싶었던 게 이 운동을 배우는 일이었거든요. 제가 막 운동을 엄청 좋아해서라기보다는 오히려 싫어하는 편에 가까운데, 어, 예전에 어떤 경험 때문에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됐습니다. 제가 고학년 때 바쁘게 학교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거의 앉아있는 시간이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예전부터도 있었던 이 골반 통증이 너무 심해진 게 체감이 확 되더라고요. 뭐 어느 날은 그 예전에 크루엘라 <laughs> 개봉했을 때 그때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보는데 골반이 너무 아파가지고 이 채 한 시간을 가만히 앉아있는 게 안 되는 거예요. 그때 좀 심각성을 많이 깨닫고 이제 물리치료를 받으러 갔는데 제가 골반이 심하게 틀어져 있기도 했고 그리고 운동을 안 하다 보니까 저희 흔히 말하는 이 배랑 골반 쪽 잡아주는 그 코어 근육이라는 부분 있죠. 여기가 너무 약해져 있어가지고, 어, 골반을 제대로 못 잡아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도수치료랑 약물치료를 같이 병행을 했는데 이게 가격이 너무 비싸서 뭐 한 번 가는데 거의 막 십만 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대로 병원 치료에만 의지하기에는 제 골반이 낫기 전에 제 지갑이 더 병들어 버릴 것 같은 거예요.
그래서 처음으로 그때 홈트를 꾸준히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. 물론 이게 홈트여가지고 제가 막 긴 시간, 장시간 운동을 한 것도 아니고 막 눈에 보이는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던 거는 아니었거든요. 근데 이 매일 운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사람한테 뭔가 그렇게 긍정적인 효과를 준다는 거를 그때 처음으로 체감을 한 것 같아요. 저희가 뭐 흔히 말하는 건강한 육체에 그리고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고 얘기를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게 정말 맞더라고요. 그때 맨날 무거운 책가방 메고 책상에서 컴퓨터하고 뭐 집에 가면 자고 이런 생활을 하니까 그 당시에 제가 사람 자체가 열심히는 사는데 엄청 우울한 느낌이었거든요. 근데 운동을 하니까 사람이 활력이라는 게 생기고 이게 몸이 건강해지는 것도 그렇지만 이게 매일 힘든 하루 끝에 나를 돌보는 루틴이 생기고 땀을 흘리면서 부정적이었던 사고가 한 번씩 좀 리프레시 되는 느낌이 컸어요. 그래서 상경 이후에는 어 뭐 직장도 생겼겠다, 한번 이 운동이라는 걸 제대로 한번 배워보자 하고 피티를 처음으로 끊기 시작했습니다. 이게 피티가 확실히 가격이 비싸서 엄청 고민을 하기는 했어요. 근데 한번 제대로 배워서 평생 가져가자라는 마음가짐으로 딱 삼 개월치 피티를 끊었습니다. 확실히 지금까지 저 혼자 할 때는 몰랐던 제 자세의 부정확함이라든지 아니면 제 체형의 효과적인 운동 루틴들이 있잖아요. 그런 걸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지금은 피티가 끝났거든요. 근데 피티 기간이 끝난 이후에도 제 집 근처에 있는 헬스장에서 저 혼자 꾸준히 어, 한 사 개월 됐나? 사 개월째 아침 저녁으로 운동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다음으로 말씀드릴 두 번째 습관은 규칙적인 수면 습관입니다. 이건 제가 노력한 것도 있기는 하지만 회사 생활이랑 운동 패턴이 완성이 되어서 큰 어려움 없이 가지게 된 습관인데요. 제가 원래 잠자는 시간이 엄청 불규칙적이거든요. 뭐 새벽에 저는 좀 감수성이 풍부해지는 타입이라서 막 과제 같은 것도 그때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뭐 아침에 잤다, 밤에 잤다, 뭐 낮에 잤다 이런 것들이 대학생 때부터 많이 몸에 자리 잡았었는데 회사 딱 들어가고 여기 와서는 처음에는 회사 퇴근하고 운동 갔다가 씻고 나오면 막 벌써 열 시 가까이 되는 일이 비일비재하니까 핸드폰이나 다른 거를 제가 할 체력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열한 시에서 열한 시 반이면 자는 것 같아요. 거기에 지금은 제가 좀 어떤 목표를 가지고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거든요. 그래서 다이어트 중이라서 어, 못해도 저녁에 한 번은 운동을 가려고 하고 만약에 갈 수 있다면, 가능하다면 아침 저녁으로 하루에 두 번 운동을 가거든요. 그래서 요새는 한 열한 시 정도에 자서 한 여섯 시 정도에 일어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데 이 꾸준한 패턴이 저한테 되게 큰 안정감을 가져다 주는 것 같아요. 이 매일매일 일정한 리듬과 패턴 그리고 컨디션으로 하루를 살아간다는 게 평소에 걱정이 많은 스타일인 저에게 있어서는 되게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 습관은 어, 생각을 비우는 습관입니다. 음, 뭐 아까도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원래부터 걱정을 많이 사서 하는 스타일이고 계획했던 일이 조금만 잘못돼도 불안함을 엄청 느끼거든요. 꾸준히 계속 하면은 잘 될 일들도 저의 이 근거 없는 걱정 때문에 겁부터 먹고 도망치고 막 생각이 많은 날이면 잠도 거의 못 자는 그런 일들도 허다했거든요. 그래서 평소에도 내 주위 사람들은 어떻게 이런 하루하루를 잘 살아갈까? 나만 이렇게 불안하고 어, 울 것 같은 기분인 걸까? 내가 너무 열등한 걸까? 라면서 제 자존감도 많이 깎아내려갔던 것 같아요. 근데 어느 순간부터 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지금 이 걱정, 그리고 불안감, 우울 모두 다 외부에서 오는 게 아니라 나 스스로 만들고 있는 거구나. 이 말 뭔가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? 뭐 자기계발 유튜브라든지 아니면 책이라든지 저도 워낙에 많이 들었던 말이라서 그전에도 안 들어본 말은 아니었는데 제가 새롭게 얻은 여러 가지 경험이나 아니면 인연 이런 것들이 요인으로 작용을 해서 제가 이 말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때가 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물론 저의 이런 성향을 완전히 극복 이런 건 아니지만 지금은 그때와 비교해서는 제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것을 조금은 내려놓고 어, 이 세상을 조금은 단순하게 보려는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복잡하게 보면 복잡한 세상이지만 어, 어차피 이 세상은 제가 사는 거니까 제가 생각하기 나름이 아닐까? <laughs> 이런 마인드로 살아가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도 이 행복하기만 해도 바쁜 이 세상에 안 좋은 생각들 안 할 순 없으니까 정말 잠깐만 하고 조금은 내려놓는 연습을 저와 같이 하셔도 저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짧게 되돌아보면서 제가 한 해 동안 성장한 부분, 그리고 습관으로 만들기 정말 잘했다 하는 것들 세 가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바쁘게 살아가다 보면 커다란 성과에만 집착을 해서 정작 저희가 거쳐온 그 과정 속에 있는 가치들에는 신경을 많이 못 써주는 것 같아요. 음, 오늘 이렇게 회고하면서 이천이십삼 년이라는 앨범을 또 한번 잘 정리를 한 것 같고, 여러분들도 같이 지난 한 해를 되돌아보시면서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조금 반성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셨다면 저는 정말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영상은 이만 줄이겠고 다음 영상에서는 새롭게 오는 이천이십사 년 목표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언제나 내 옆에.